데살로니가 교인들과 사도 바울과의 관계는 굉장히 각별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엄청 이렇게 칭찬하고 참 좋은 교회 이렇게 소개하고, 또 온 마케도니아에서 정말 너희들의 소문이 널리 퍼진 교회다, 이렇게 소문난 교회로 소개할 정도로 이 마케도니아 교회는 참 좋은 교회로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제 성경 말씀에 보면 데살로니가 전서와 데살로니가 후서에 거의 이제 마감하는 부분에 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시작이 끝으로 이렇게 되잖아요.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거의 다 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이제 마지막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 겁니다. 그거는 기도해달라는 겁니다. 지금은 사도 바울이 대부분 교회에 편지하면, 예를 들면 빌립보 교회에 편지하든지 골로새 교회에 편지하든지 에베소 교회에 편지하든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노라, 이런 부분이 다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목회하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성도들을 위해서 이런 이런 기도 제목으로 기도한다, 이런 얘기가 꼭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도 자기도 기도를 받아야 될 대상이다. 그러니까 나도 너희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내가 하는 일의 위중함 아니면 중요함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도의 후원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기도해 달라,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왜 사도 바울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냐면, 사도 바울이 지금 하나님께 받은 사명은 이방인의 사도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목양지는 유대인들을 상대로 하는 게 아니라 저 이스라엘 밖으로 그 온 세계 이방 민족을 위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이 사도 바울이 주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온 세상에 그 복음의 불모지에 복음을 증거해야 될 이 사명을 받았다는 것은, 이거는 사도 바울이 계속해서 그의 서신에서 강조하는 것처럼 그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 세상 사업하고는 다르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영적 싸움으로 그는 많이 비교를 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에베소서 6장 10절 말씀에서부터 보면 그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저 악한 영들과 싸우는 싸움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복음 증거하는 일은 이건 엄청난 중요한 영적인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성도들의 기도가 너무나 절실한 그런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 좀 부탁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기도하면 어떤 일이 있냐? 오늘 1절 2절에 보면 현장에서는 기도하면 이런 역사가 있다. 그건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말씀이 쫙쫙 퍼져나가려면 기도가 뒷받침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이거 영적인 비밀입니다. 설교를 유창하게 해야 사람들이 막 벌떼같이 모여들어서 말씀이 쫙쫙 퍼져나가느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세속적인 시각이고, 정말 영적인 깊이에서 볼 때 말씀이 이게 퍼져나가는 것은 기도의 후원자가 많고 기도의 뒷받침이 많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면 말씀이 너희 가운데 막 퍼져나갔던 것처럼 그 말씀이 막 퍼져나간다. 이 말씀 사역이라는 것은 기도가 반드시 동반되고 기도가 뒷받침돼야 된다. 그래서 기도 부탁한다, 이렇게 첫 번째 얘기하고 있고, 두 번째 2절 말씀에서는 보면 이렇게 말해요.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어떻게 된대요? 건짐을 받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이 불모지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 보면 이유 없이 반대하고 부당하게 핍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기도하다 보면 그 복음의 걸림돌들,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해서 복음을 훼방하고 복음을 방해하고 이런 사람들이 하나 둘 이제 걷어지게 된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교회에서 막 이제 해외 교회 막 열심히 짓고 그랬잖아요. 이제 홍 감독님 때부터도 열심히 했었고, 또 제가 후임이 되어서도, 그래서 이제 제가 담임자 될 초창기에는 태국 쪽에 먼저 했었어요. 근데 이미 이제 돌아가신 박경표 장로님, 그 장로님하고도 또 이재영 장로님 이런 분하고 태국을 열심히 이제 가서 교회도 몇 군데 짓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박경표 장로님이 어느 어느 지역에 교회를 진다고 그래서 헌금도 다 했는데, 그 교회 외벽이 한 2, 3m, 거의 한 2m 정도 이렇게 그 교회 벽을 이렇게 올렸는데 막 동네 사람들이 와가지고 다 허무는 거예요. 그 허물고 여기는 교회 못 들어온다. 태국이 원래 불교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막 못 들어온다, 훼방하고 훼방하고 그래가지고 너무 거기는 위협이 심해서 결국 건축 못했어요. 못해가지고 이제 저 치앙마이 쪽으로 또 이제 옮겨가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복음을 증거하다 보면 우리 생각에는 다 팔 들고 막 환영해가지고 그러겠지? 그러지가 않아요. 복음 현장에 보면 하여튼 이런 이유로 방해하고 저런 이유로 핍박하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2절에서 우리를 부당하게 부당하게 핍박한다는 거잖아요. 그 정말 합당한 이유가 없는 거예요. 부당한 거예요. 그게 복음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기도를 많이 해야 그 부당하게 핍박하고 훼방하는 사람들에게서 우리를 건지신다. 그러니까 복음 현장에서 자기가 피부로 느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도가 내게도 필요하다. 나는 기도의 후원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다. 기도 좀 부탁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 간의 가장 좋은 교제, 또 목사와 성도, 성도와 목사 간의 가장 아름다운 교제는 기도를 통한 교제예요. 서로 기도해 주는 거죠. 그게 이런 놀라운 영적인 비밀이 숨겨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기도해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도 이 사도 바울이 기도 당부한 것처럼 기도로 교제하고 기도로 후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동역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제 3절 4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이제 내가 확신하는 게 있다 이런 거죠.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믿음을 사도 바울이 알아요. 그러니까 장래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너희들의 미래는 이렇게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이제 예언적으로 그들을 격려하는 말씀을 주고 있어요. 그거는 뭐냐면 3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건져줄 거다. 이 말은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도 핍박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악한 자에게서 건진다는 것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막 아직도 핍박하는 그 사도행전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를 전도할 때 제일 괴롭게 했던 사람들이 그 유대인 무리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 사람들은 그 예수님이 이 복음이 자기 구약의 이 모세의 전통을 훼손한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모세의 율법이 진짜 생명처럼 여기는 사람들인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거를 이단적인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초대교회 제일 먼저 핍박을 받았던 것은 이방인들로부터 핍박을 받았던 게 아니에요. 제일 훼방을 많이 했던 사람들은 유대 율법주의자들이죠. 그 사람들이 그 데살로니가 전도할 때도 제일 괴롭게 했어요. 그래서 막 거기서 데살로니가에 막 사람들 다 그냥 선동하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막 견디지 못해서 이제 베레아로 피난 가고 그럴 정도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3절 말씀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주변에 악한 사람들이라고 한 걸 보면 신앙적으로 박해를 받는 상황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이 미쁘사 그랬잖아요. 주는 미쁘사, 신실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희들을 굳건하게 만들어 줄 거다. 그리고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주실 거야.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에 핍박이 강할수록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능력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묵상해야 우리가 설 수 있다는 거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너희들 세워주시고 너희들 건져주시고 이기게 해주실 거야 하고 지금 격려하는 거예요. 그리고 4절에서 또 내가 확신하는 게 있다. 그것은 너희에 대하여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주 안에서 확신한다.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가 참 잘하는 게 많은 교회지만 또 이러이러한 거는 조심해야 된다 한 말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종말론에 관한 거지요. 그래서 잘못된 종말론, 과격한 종말론. 그러니까 주님이 오늘 내일 올 거야 생각해가지고 그냥 다 이 자기 현업 팽개치고 주님 오실 것만 막 이렇게 기다리는 것과 같은 극단적인 종말론, 그거 잘못된 거다. 이렇게 지금 데살로니가 전후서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사도 바울이 그 제일 걱정했던 거예요. 그런 거 당부한 거는 너희들이 내 말의 뜻을 잘 알아들어서 내 신앙적인 권면, 건강한 종말신앙 이거 바로 잡고 그 말씀에 순종할 줄 날 믿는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확신한다. 그것은 너희들이 핍박도 잘 이겨낼 것도 확신하고, 왜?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그리고 너희들이 신앙의 혼란을 겪고 있었던 그런 극단적인 종말론 이런 것들도 바로잡아서 건강한 믿음을 가질 것을 내가 믿는다, 이렇게 지금 확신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바울의 기대고 이제 바울의 확신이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도 내 자신에 대해서 그런 이제 확신을 때로는 가질 필요가 있어요. 내 앞날이 어떻게 되려나, 제대로 될까? 뭐 이런 의심이 들면 힘들잖아요. 불안하고. 이럴 때 이 사도 바울이 했던 이 말씀들, 염려하지 마라. 그거는 내 능력 때문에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너희들 넘어지지 않아. 너희들 잘 될 거야. 너희들 굳건히 설 거야. 악한 자들에게서도 하나님이 다 건져주실 거야. 그리고 너희들 신앙에 약간의 혼란이 있었던 것도 다 중심을 잡고 바른 믿음 가질 거야. 이렇게 지금 위로하고 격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씀은 이제 우리에게도 주는 것이죠. 우리가 내 장래가 두렵고 불안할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굳건하게 세워줄 것이다. 우리를 악한 자들에게서 건져주실 것이다. 내 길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도록 내 믿음의 중심을 잘 잡아주실 거다 하는 확신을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5절 말씀에 이제 이렇게 합니다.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너희들한테 당부하고 싶은 건 그거다. 뭐냐면 주님이 너희 마음을 주장해 주시기를 원한다. 인도해 주시기를 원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생활은 늘 그 훈련하는 거예요. 시편 23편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는 신앙 고백이 뭐예요? 목자와 양의 관계. 나의 영혼은, 나의 마음은 내가 막 주관하기 시작하고 내가 내 마음을 주장하기 시작하면 이거 갈팡질팡되기 쉽습니다. 근데 우리 믿음은 언제나 마음이라고 표현한 것은 뭐 성경에서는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일 때가 많아요. 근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내 삶의 중심이라는 뜻이잖아요. 내 삶의 중심을 예수님이 인도하셔야, 그래야 우리가 갈팡질팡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너희들의 마음을 주님께 맡겨라. 주님이 너희들의 마음을 인도하실 수 있도록 맡겨라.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할 거다. 그러니까 주님이 인도하시면 꼭 끌고 가시는 데가 있어요. 좋은 데로 끌고 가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끌고 가고 예수님의 인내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도하심에 맡기는 게 승리의 비결이다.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시때때로 내 마음이 소란하거나 요동칠 때, 그럴 때 멈춰서 묵상하는 거죠. 아, 내 중심이 지금 뭐가 잘못된 건가? 아, 예수님께서 주장하실 수 있도록 내 마음을 맡기는 작업이 필요하구나. 이런 것을 시때때로 점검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내 마음을 인도하시도록 이 새벽에도 주님께 나의 마음을 맡겨드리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참 이상하기도 하고 요상하기도 해서 때로는 뭐 바위돌처럼 든든한 것 같다가도 또 어떨 때 보면 막 파도치는 바다처럼 뒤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이 새벽에 역사해 주셔서 나의 영혼을 만져주시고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선하심과 거룩하신 인도하심에 맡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게 하시고 예수님의 인내하심에 내가 다다를 수 있도록 하나님 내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영혼을 이 시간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로 채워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주께 다 상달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이번 주말에 있는 우리 목동교회 바자회 도와주셔서 바자회를 통해서 서로 사랑이 깊어지게 하시고 이웃과 소통하는 귀한 은혜잔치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